아니, 와야. 오. 들어가라니까.
가보다. 가보다.
모든 놀이로 줄잡기를 하네? 아니, 와야. 찍히지도 않았군. 다시. 개념을 이해하지 못해. 그녀는 개념이 없어. 거기가 너무 같고. 이 정도? 실을 만들라고, 실 모양을. 네가 할 거야? 네가 할 거야?
여긴 것 같아. 아닌가?
어, 맞아, 맞아. 오.
오, 룰 이해했나 본데. 이해 못했나. 참지 못하고. 실 도와줘야지. 손으로 면을 만들자.
이러다가 트론이가 실을 싫어하게 되면 어떡하지?
그만둬.
움직여 보시지. 움직여 보시지. 우.
혼자서 노는데?
그러네. 트론이는 사실 빨랫줄에 널리고 싶은 고양이가 아닐까?
보잉. 그런 거 없을까?
그 아프가 뭐야?
악기 아프 만들 수도 있겠다. 뭐라는 거야?
띵 하면 소리 안 나?
그런 재질의 그런 고무줄 있지 않을까? 소리 나게 하는?
나나 오 아.
아이고. I need some more. 귀여워.
트론이도 나한테 배워가지고 악기 연주를 하고 싶은 거야.
한 것 같은데.
띠 뚠뚠 뚠뚠 뚠 뚠 뚠.
화면 색깔이 분리하네.
나 싫어하거든 지금은. 어? 안 싫어하네?
입이 좀 열려있긴 해.
어, 이거 봐, 이거 싫어하잖아? 봐봐.
어.
봐봐. 트론. 얍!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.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. 근데 마지막까지 안 하잖아.
이렇게.
왜? <laughs> 아파. <laughs> 아니 왜 고장이 났지 얘가?
지시.
응?
지시. 그거 같다. 딸기 초코 그거. 딸기 초코 뭐지? 그거. 초콜릿 만드는 거. 얼음 그거.
또 마법이 풀렸어. 다시 마법을 보여줘야겠어. <laughs> 아씨. 아, 박자 맞춰서 하네 얘.
아, 이거 찍었어야 했는데.
왜?
진짜 귀여웠어.
어떻게 귀여웠는데?